딱 그놈 주면은 덜크덕 묶었더라고.
차도 묵으라지.
그래서 내가 딱 봐고서는
응, 그러지. 하라께는 말을 안 들어. 이거 마만 묵으려고.
나한테 덜크덕 할 것 같아서 그 느낌에 느낌이 아, 이게 덜크덕이다.
음.
틀림없이 덜크덕이다 했더니 여지없구만 생각대로구만. 생각대로.
장기가 그렇게 하면은
우와, 망 엄청 향이랑 뭐
뭐 아니지요.
아마
아무것도 아니게.
아무것도 아니네.
음.
공단수 자체가 뭐 큰일 나네.
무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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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. 상으로 쪄, 무거워.
뭐 이거?
응, 얼른 하나 묶어.
나중에 더 좋은 데다 쓸라.
좋은 데 쓰려고.
네.
<laughs> 좋은 데다 쓰려고.
탕 때려본데.
탁탁.
우리가
묵으랄 때는 안 묶네.
그뿐만 해요, 오늘은.
이렇게
그뿐만 해.
상이나 하나 들어가 볼까?
요는 묶어버려, 요는.
상이나 어떻게?
죽을게, 요렇게 묶어.
뭐라?
그렇지, 묶어. 하나씩 묶어야지.
뭐라 이 말이야?
그러고 남기고. 그렇지.
그럼 또 싹 가버리고
졸, 탁.
탁 키면 탁 나가고
탁, 씻어.
탁 나가고.
진작 묵으라 할 때는 안 묶고 나네.
어디로?
이걸 가만 놔두고 이놈 이렇게 해. 자.
우리?
아, 그럼 이거 먹히잖아요.
무시.
상이 나왔구나. 아, 근데, 예?
저기 상이 나왔을 게 이렇게 하나 쫓아. 이거 막아 있을게.
아, 예. 예.
아따, 정말.
예.
그렇게 뭐, 이거 아직까지는 멀었지 않아.
아,
아따. 그, 기분 나쁘게 뭐, 그러면 못 써.
<coughs> 아, 환장을 하네. 환장을.
이거 묶어버려. 이거 귀찮아할게. 이제는.
예.
안 묶어? 요리 가버려, 그럼. 어씨, 아주 잘 뜬구만. 그 정도는 해야 돼.
면상은 흡수에 약한데,
오늘 큰일 나겠어요.
면상 아닐게, 이제.
이렇게 하면 튼튼하니까.
해, 묵어.
큰일 나겠어. 뭐라고 큰일 나겠네.
묵도 못해.
아이고, 매 좋아라. 할 줄 몰라.
어이구, 만들어졌다.
뭐를 그렇게 자꾸 만들어줘?
만들어줘 본다, 만들어줘 버려.
만들어주네.
드나 안 드나?
장기가, 그거 10번 때려도 쓸데 없어.
아이고, 매.
젠장 다 만들어 갖고는 가네.
아이고.
에이. 할 수 없이 센 것을 줘, 센 것을.
어디로? 어디로?
센 것을 하나 줘봐.
네. 아니, <laughs> 더, 나중에
생각해?
센 것을 하나 줘봐.
더.
그래갖고 저 젊고 이제 나가야지. 같이 하나씩 하나 주어야 먹지. 이거 뭐 장이야 아니야? 장은 아니네.
장이요? 장이죠.
아니, 멍야 해줘야지 또.
장이요? 그렇게 딱 놔두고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 살려.
뒀다.
뭐
대강이 자리 치냐.
예망이 저거 죽었다께? 저 상이 약간 진짜.
예. 먹고 싶네.
약간 생긴다.
응, 그렇게 다시 들어와야. 다시 들어와야. 아,
있으네.
만들어진다, 만들어져.
안 그러니까,
아, 뭐다 그렇게 갔다 왔다 하지 마.
뭐다, 죽을라고, 죽을라고,
요런 데로 요런 데로 하지. 요렇게 요렇게 하지. 아, 또 정말. 그래야 요리 들어가지.
죽을라고 그래.
알았어. 뭐 왔다 갔다 하니?
<laughs> 죽어, 상 그러자.
잠깐만,
응. 좋네, 많이 좋네.
많이 쳤어?
응. 여가 상이 있을 때 여가 팍 쑤은 것이요. 그렇지. 인자 쑤셔봐.
어디로?
요렇게 쑤셔.
예.
아따, 쑤셔야지. 안 쑤시면 여기 벽에 들어가.
갈때 꽉 찼어.
그럼 이 졸로 탁 묵어버려.
이유도 있고.
그걸 가면 이제 더 좋지, 어저께.
어저께부터?
넘어간다. 넘어간다. 원치. 가면서 이거 가네.
가야지, 가면 내가 죽을 수만 없지라.
어마어마. 그런 데로 간단가.
그래가지고,
그럼 요는 요리 가야 쓰겠네.
어디로?
요렇게 와야 이제 단단하지. 요렇게.
나 단단하게 막아주고, 단단하게 하고 뜯어먹으라.
단단하. 가면은 저 막아 있어.
나가면서 쫙
응, 그렇지. 그렇지. 아주 좋다. 잘못했어. 이놈이 요렇게 해갖고 막아 나가야 한다. 하나라도 가야지. 이제 잘 봐.
미리서 피해버려야 된다.
미리서 반다 한다고.
미리서 피해버려야 돼.
아.
그렇게
그래갖고 여고면 여고 할 일이야.
아이고, 나도 거기 가봐야지 안 되겠어.
한참 남았는데.
도저히 거기 가봐야지 안 되겠어.
그거 좀 맛질이여.
앞길이요.
맛질이여.
앞길.
맛질. 그 정말 아주 좋은 장기를 갖다가
그래,
깜짝이야.
요거면은 또 한가락에서 죽네.
난감하네. 난감하네.
그러나 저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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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이렇게 해, 이렇게 해.
어떻게, 둘이? 둘이?
아니, 마 나가서 똑같이 걸어.
아, 뭐로 걸어버려. 아따.
오늘 이거 자살 뻔한 것 같은데. 왜
여가 다 붙게라 안 된다 깨나. 아따 정말.
누가 다 하보네.
그래. 응, 그렇게 해, 그렇게 해. 그럼 해줘.
아이, 참 난감하네, 이거.
이것이 여긴가?
어.
이거 하면 이거 그 뭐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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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이렇게.
어디로.
여기서 이렇게 들어가.
맛 죽은디?
아니, 포로 먹어볼랄게.
아, 뭐, 자기보다
포로 먹어볼랄게.
네?
치라고, 참말로.
아니
포로 먹어볼랄게.
놔둬.
이거 여기 보면 못 먹을게.
그래야 이렇게.
이렇게.
아,
아, 이렇게 같은데.
그러면 안 늘어.
안 늘어. 하여튼 들어가, 요리.
응? 이거 왜?
거가 있을게, 이제 거기까지 들어갔지.
아, 여기 있을 게 아니, 여기서 이렇게 나왔죠.
아이, 그거, 진짜, 여기 안 묶고는 그리 간다 해놓고는 또 물리면 될까이.
뭐 여기 있어요? 아, 여기서 시작하지 않았어요?
그럼.
여기 있었으니까 이렇게 나왔죠.
여기서, 여기 있을게. 아까 좀 여가 있단 말이야, 여가.
어디요?
그런데 이제 여가 있잖아.
확실히 해.
그니까 여기죠.
어.
여포 걸어본다고 하고 여기 나왔으니까.
그래.
그럼, 가봐, 그러면.
알았어.
가봐.
그러나 난 먹어야 되는 거야.
그 공것이지. 얼른 묵어.
어찌 먹어?
얼른 묵고 도망가더라도. 도망가더라도 이놈부터 이놈을 묵어야 한다께. 그렇지. 묵고 이제 한쪽으로 치 뒤져서.
수계산 좀 했어요.
응.
이거 혹시 막 이렇게 나가서
그래갖고 요리 와버리면 되겠다고.
막 장군이 있나 없나 해가지고.
아, 그럼. 그럼. 이런 것을 잘 봐야지. 요 무서운 것이요.
무섭게 생겼네.
응. 확실히 우리 또
장이야, 맞자, 우리야.
그런다 하고 할 수 없지. 이렇게 해줘야지. 안 하면 죽은 것이요.
그러면.
안 하면 죽은 것이요.
안 하면 죽을게.
가만 놔둬.
어.
장이야 이렇게 딱.
하면 끝인데? 그렇게 해보면 이거 먹어보면 이렇게 해서 하면 아니네?
아따 장이야. 아따 장이야.
아, 여기서
멍이야.
아따 장이야.
아유, 그러면은
멍이야.
장이야. 사 먹었지?
어.
어떻게 할 거요? 물을 거리가 저거 먹어볼 텐데.
손 튀어. 손 튀어. 손 튀어.
둘 말아요.
손 튀어. 끝이다. 끝이야, 손 튀어.
끝이라요?
가만 보고 해 봐봐.
아, 이렇게 해보면은
손 튀어.
어떻게 해야 보고.
끝이다.
요 왔다고 요거 먹어버려.
끝이다. 손 튀어라.
요 우선 이렇게 해주어. 내가 하나도 안 뺏길라면 이렇게 해줘야지.
아, 이
이렇게 해줘.
사 먹고 나와버리면, 말을 먹어버리면 공꽃이서 그러면 요 장군에 접을잖아.
그나마 장군한테 받고,
그렇지. 그래, 알로 빼, 빼, 빼.
예?
빼. 이러면 할 수 없이 준 것이요. 장기를 잘못해갖고, 아까처럼
예?
장군 맞다, 우리야.
이러면 이렇게 했으면,
한 수 더 받고, 계속 연타로 받아야 될게.
이제 알아서 해, 알아서 해.
연타로 받아야 될게.
저 안으로 들어가면 못 장고?
어?
그 우로 한다고? 우로 해도 되고.
예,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요거 안 먹고 장 쳤으면 외통이었을 것 같은데.
응. 그럼 여기가 터져갖고 있는데,
그냥 외통 받아야 된다.
일부러 안 드셨나봐요.
응?
졌어, 이제. 여기서 장고 쳐버리면. 조금, 하네. 두시오. 묵어버려, 이제. 묵어버려.
무엇을 먹어?
아니, 내가 죽을게.
먹고 지나 안 먹고 지나, 먹고 지나 안 먹고 지나.
안 먹고 있지나.
끝이다. 끝이다.
끝이요.
장군 맞자, 우리야.
됐어.
졌어요.
할 수 없어.
먹어도 지고 안 먹어도 지고.
눈물을 머금고.
눈물을 못 먹고.
아유, 졌습니다.
아.
아이고, 아야, 그래도 끝까지 버틴 건 잘.